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최근 전차 전력을 강화하고 있는 인도가 경전차에 이어 천칠백 대 규모의 차세대 전차의 도입에도 나서고 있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인도 육군은 노후한 티 칠십이 전차를 대체할 미래 대비 전투 차량 천칠백 대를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조달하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에프알씨브이는 중형급 전차로 에이아이와 대전차 미사일 등을 갖추고 무인기와 헬기 등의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인도 육군은 밝히고 있습니다. 인도 육군은 기술 이전 등의 조건을 내걸고 단계별로 조달할 계획이어서 폴란드와 노르웨이 등의 기술 이전과 해외 생산을 추진하고 있는 한국 현대로템의 K-2 전차가 사업을 따낼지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차를 생산하는 국가로는 한국과 미국 및 독일, 프랑스와 영국, 러시아 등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인도 매체 더프린트는 지난 일 일 인도 국방부가 이천삼십 년 전력화 완료를 목표로 에프알씨브이에 정보 요청서를 발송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도 육군은 기술 이전과 후속 군수 지원, 정비와 훈련과 함께 천칠백칠십 대를 조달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사업 참가 희망업체는 오는 구월 십오일까지 알에프아이는 제출해야 합니다. 인도의 일간지 파이낸셜 익스프레스는 알에프아이를 받은 기업으로는 한국 현대로템과 프랑스 르클레르 전차를 생산하는 넥스터, 러시아 아르마타 전차를 생산하는 우랄 바곤자보드와 엠원 전차를 생산하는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 레오파드 전차를 생산하는 독일 케이엠더블유와 라인메탈, 티 팔십사 전차를 생산하는 우크라이나의 말리세프 공장, 아리에테 전차를 생산하는 이탈리아 이베코와 오토멜랄라로 구성된 아리에테 컨소시엄, 영국의 챌린저와 터키 알타이 오토카르, 그리고 이스라엘 메르카바 만타크와 세르비아의 엠 팔십사 유고임포트 등이라고 전했습니다. 인도의 또 다른 언론인 파이낸셜 익스프레스지는 제안서를 받은 전차 중에 가장 유력한 후보로 한국의 K-2 전차와 러시아의 티 십사 아르마타, 그리고 프랑스의 르클레르 전차와 우크라이나의 오플롯 전차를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았습니다. 이어 이 매체는 인도의 에프알씨브이 사업에서 요구하는 전차의 중량은 사십오 톤에서 오십 톤 사이여서 무게 육십삼 톤의 미국 에이브람스 전차와 오십 톤을 훨씬 넘는 독일의 레오파드 전차는 무게 때문에 알에프아이에 언급된 사양에 맞지 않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인도 육군은 현재 러시아제 티 구십 전차를 개량한 티 구십 에스와 티 구십 엠 이천칠십팔 대와 러시아와 폴란드 등에서 수입한 티 칠십이 전차 이천사백십 대, 그리고 아준 전차 백십팔 대 등 오천 대에 육박하는 전차를 운용하고 있는데 차세대 전차를 도입해 티 칠십이를 전량 교체할 계획입니다. 인도 육군의 요구 조건에 따르면 인도 육군의 주력 전차 역할을 할 차세대 에프알씨브이 플랫폼은 적전차와 장갑차는 물론 무인기와 헬기를 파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에프알씨브이는 복수의 대공무기를 장착하고 드론에 대응하는 것은 물론 원격 조종 무기를 비롯한 다양한 구경의 무기로서 지상군 역할도 수행해야 합니다. 차세대 에프알씨브이는 인도의 고산지대와 평야지대 및 하천 접경 국경, 그리고 사막에서 작전할 수 있어야 하고 뛰어난 기동성도 갖춰야 합니다.
또한 알에프아이에는 이 플랫폼은 다양한 스텔스 형상을 갖추고 인공지능과 네트워크 중심의 전자전 환경에서 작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알에프아이는 전차는 지상군의 전투 승리의 주된 요인이었지만 이제는 자살폭탄 드론과 공격 드론의 위협에 직면해 있으며 또한 적의 정보감시 정찰 능력 향상으로 쉽게 표적이 되고 있다면서 기술 발전에 맞춰 적의 아이에스알 체계를 무력화하고 새로운 위협에 대처하며 작전 역량을 향상시켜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인도 육군은 차세대 중형급 전차는 주력 무기로 첨단 다목적 스마트 전차탄을 장착하고 부무장으로 대전차 유도미사일을 갖춰야 한다고 덧붙였으며 또한 대전차 미사일에 의한 공격으로부터 차량을 보호하기 위한 간접방어 시스템과 주포탄의 자동장전 시스템, 그리고 차내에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실현하여 하드 킬과 소프트 킬에 대항할 수 있는 간접방어 시스템을 원한다고 나와 있으며 차량 중량은 사십오 톤에서 오십 톤이라고 언급하고 있으나 포의 구경에 대해서는 기재되어 있지 않으며 다양한 탄약이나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 가능해야 한다고만 나와 있습니다. 에프알씨브이를 수주한 기업은 에프알씨브이를 인도 내에서 제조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 이전과 보수나 훈련 등의 지원을 포함한 종합적인 패키지를 제공해야 하며 요구되는 차량 중량이 사십오에서 오십 톤이므로 기존 전차를 경량화하거나 신규로 개발한 것을 인도에 제공하는 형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 요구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기업과 전차로는 한국 현대로템과 K 투 흑표가 꼽히고 있습니다. K 투 흑표는 무게가 오십오 톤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어서 인도의 차세대 전차 사업에 뛰어들기 위해서는 경량화가 필요합니다. 현대로템도 현지 사정에 맞추어 K 투 전차의 해외 기술 이전에 적극 나서고 있으며 현지 생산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폴란드의 차세대 전차 사업에서 폴란드인의 큰 체구를 감안해 보기륜을 하나 더 달고 장갑을 강화해 K 투 흑표 전차보다 더 크고 무거운 전차를 제안했습니다. 따라서 현대로템은 K 투 흑표 전차의 경량화를 시도하여 인도 육군의 차세대 전차 사업에 뛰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천칠백 대의 물량을 감안하면 신규 개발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으므로 알에프아이를 받은 국가로서는 엄청난 사업 기회일 것입니다. 인도 육군의 고위 관계자는 에프알씨브이는 기계화 부대를 통보 즉시 다른 지형에 배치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할 것이라면서 복수의 플랫폼에서 훈련하는 필요를 줄이는 것은 물론 예비 부품 등을 관리하기도 훨씬 쉬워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도는 최근에 전차 전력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인도 국방부는 올해 초에 아준전차 백십팔 대를 팔백삼십팔억 루피에 인도 내에서 생산하는 방안을 승인했고 사월에는 인도 육군이 경전차 삼백오십 대 조달을 위한 알에프아이를 발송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도 육군은 에프알씨브이와는 별도로 이십오 톤 미만의 경전차 조달을 위한 알에프아이도 지난 사월에 발행했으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의 한화 디펜스만이 경전차 케이 이십일 백오를 제안하겠다고 나선 상태입니다.
한편 인도 국방부는 지난달 삼십일일에 자국 내 방위장비 조달을 촉진하기 위해 백팔 개 수입금지 목록을 새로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도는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방위장비 조달 체제를 재검토하고 인도 내에서의 조달을 추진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방위장비품의 단계적 수입금지를 결정하고 그 첫 번째로 경전투기와 전차, 자주포와 각종 장갑 차량, 방공 시스템과 구축함, 대잠 장비와 고정 레이더, 이동형 레이더와 각종 위성, 그리고 각종 군용 트럭과 소형 무인 항공기, 각종 화기와 관련된 각종 부품과 시스템 등이 포함된 수입금지 리스트를 지난해 발표했습니다. 이 리스트에 포함된 방위장비는 바로 수입금지가 되는 것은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수입에서 국산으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하며 수입금지 리스트는 정부나 국방부가 일방적으로 설정한 것이 아니라 인도 내 방산업체와 협의해 국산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것과 향후 오 년 이내에 실용화가 가능한 것을 선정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수입하는 방위장비도 현지 생산으로 전환하면 국내 조달로 분류되기 때문에 허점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인도가 설정한 수입금지 목록에는 방위장비의 국산화를 촉진시키는 측면과 인도 시장을 겨냥한 해외 업체의 현지 생산을 강제하는 측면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의미로 이러한 정책은 급속한 국산화가 아니라 인도 내 조달에 중점을 둔 정책이라 할 수 있으며 올해도 신규 백팔 개의 수입금지 목록을 내놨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수입금지 목록에 포함된 것은 장륜장갑 플랫폼과 티 칠십이용 천마력 엔진, 사거리 칠 킬로미터 미만의 대전차 미사일과 프리깃함, 또한 정찰감시용 소형 유에이브이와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의 제어 시스템 등 백팔 개 품목으로 해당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입에서 인도 내 생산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인도는 이처럼 조금씩 해외에 의존하던 방위장비 조달 체제를 재정비해 인도 내 조달로 전환하는 노력을 진행 중이며 머지않은 장래에 인도는 외교 및 안보와 관련된 자주성을 손에 넣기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는 차세대 전차 사업에도 많은 기술 이전을 요구하고 있으며 인도의 이러한 정책은 최근 해외 시장에서 적극적인 기술 이전을 통해 성과를 내고 있는 한국의 국방사업과 부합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인도의 차세대 전차 사업은 규모가 천칠백 대 수준이라 전 세계 전차 기업들은 많은 눈독을 들일 것으로 보이며 우리나라에게도 엄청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인도의 경전차 사업에서도 한화의 케이 이십일 백오가 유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으며 인도의 경전차 사업과 차세대 전차 사업에서 한국이 수주할 수 있다면 K-9 자주포와 함께 인도의 육군 전력은 한국산 무기들이 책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